Risk comes from not knowing what you're doing. 코리아스탁.
네, 안녕하십니까. 코리아스탁 김명신입니다. 코리아스탁에서 추천드리는 급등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밑에 보시는 공일공 사사구일 사삼사사로 숫자 칠 번을 문자로 넣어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근에 엔젤산업, 출산장려정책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관련된 기업들에 대한 주가가 상당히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먼저 중국의 인민은행 보고서가 시장에서 관심을 좀 많이 받고 있는데요. 어, 중국은 이를 통해서 중국 정부가 즉시 산아 제한을 폐기하며 최소 세 명까지 출산을 허용토록 산아 제한을 한다고 제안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중국의 이제 출산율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 기준에서 천 명당 십 점 사팔 명으로 천구백사십구 년 건국 이래 최저 수준 떨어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러한 저출산 기조가 이어질 경우에는 이천오십 년까지 중국 인구는 삼천이백만 명에 증가하는 데 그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인구가 현재보다 이 점 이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전해져 있습니다. 이는 노동인구 감소와 고령화도 중국 경제를 압박할 것이다 라는 우려가 제기가 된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은 인구가 이제 감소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노동인구의 감소라는 거죠. 일할 수 있는 사람이 감소가 되고 이런 고령화가 중국 경제를 압박할 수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예전에는 산아 제한을 했었습니다만은 지금은 다시 출산율을 높이기 위한 이 산아 제한을 폐기하는 것을, 폐기하는 것을 어, 지금 고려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확정적으로 진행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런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좀 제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 관련된 기업들에 대해서 어, 주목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작년에도 이런 내용들이 좀 꾸준히 나와주긴 했었는데 예, 관련된 종목들이 어, 움직임이 없다가 어, 올해부터 조금 더 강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관련된 종목들을 보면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전통적으로 봤을 때 아가방 컴퍼니라든가 뭐 제로투세븐, 뭐 락앤락, 헝셩그룹 뭐 이런 그 출산 장려 정책, 엔젤산업 테마가 상승세를 이제 기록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관련된 기업들을 봐야 되는데요.
어, 제가 보았을 때는 아무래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오월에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어린이날 오월 오일을 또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컨텐츠, 어린이와 가족 컨텐츠 아이피 전문 기업이 이 캐리소프트에 대해서 관심이 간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캐리소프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전체적으로 정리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캐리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제가 보았을 때는 어떤 이슈에 의해서 좀 움직인다고 좀 봐야 돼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십구의 어떤 타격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작년, 작년에 컨텐츠의 어떤 다변화 이런 부분들을 캐리소프트가 좀 진행을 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유월 달부터 캐리소프트는 자체 캐릭터 기반 컨텐츠 기업으로서 어, 여러 가지 사업 모델을 어, 뭐 제시를 하면서 특례 상장이 된 거죠. 그래서 인기 캐릭터 캐리, 엘리, 케빈 등을 활용한 유아용 컨텐츠 제작 유통, 키즈 카페, 라이선스 공연 등을 어, 운영하는 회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뭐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지금 이천십칠 년도하고 이천십구 년도 컨텐츠 매출액이 한 삼십억 원 수준으로 유지를 됐었는데요. 아이피 매출액이 삼십사억 원에서 전체적으로 육십칠억 원으로 엄청 작년 유월달 기준에서 뛰어올랐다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그 캐리, 예, 소프트가 상당히 주목받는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하지만 좀 아쉬운 것은, 어, 올해 작년 사, 사분기에 어, 이십이억 원 정도 이제 적자를 좀 기록했다는 부분이 상당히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예, 조속히 좀 해소가 좀 되기를 좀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지금 캐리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친, 어, 캐리와 친구들, 어, 체리와 친구들 중국 단독 채널 개설 이런 부분이 나와주면서 시장의 관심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중국 전역의 아이피티비의 캐리와 친구들 단독 채널을 개설한다는 소식이 좀 전해지면서 뭐 상한가를, 어, 삼월 이십구일 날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컨텐츠 부분에서, 어, 주목이 되는 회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캐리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 쪽에 적극적인 비즈니스를 좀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제가, 어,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 채널을 시작해서, 어, 어린이 방송국 캐리티비로 성장한 어리, 어, 어, 어린이와 가족 컨텐츠 아이피 전문 기업이라고 말씀드렸고, 현재 지금 캐리티비의 유튜브 구독자는 이백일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추후에 이제 성장성이 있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캐리소프트 좀 주목하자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어, 간단하게 차트 흐름을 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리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이제 급등 양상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급등이 나왔을 때는, 어, 제가 볼 때는 이런 종목들은 이렇게 가격 조정이 나올 때마다 공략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가격 조정 시마다 공략을 하자, 이런 취지에서 좀 말씀드리고요. 현재 가격대는 좀 부담스러운 가격대이기 때문에 어, 조금 더 가격 조정이 나왔을 때 한번 공략하는 포인트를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게, 적극적으로 고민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관련된 기업 캐리소프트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드렸고, 이외에도 이제 아가방 컴퍼니와 제로투세븐 같은 경우에 중국 정부의 산아 제한 조치 완화 기대감에 유아용 의류라든가 완구류 등을 제조 판매하는 어, 기업이죠. 그래서 아가방 컴퍼니와 제로투세븐도 역시 주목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어, 흐름이 좀 좋은 편이고요. 어, 그래도 시장에서는 오늘 좀 주목을 받았기 때문에 조금 가격 눌림이 있었을 때 어, 좀 공략을 하는 전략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이것도 차트 흐름을 좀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어, 최근에 상당히 이제 급등한 양상을 보여줬고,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눌러주는 모습이 차익 실현 욕구가 좀 커지고 있는 그런 국면으로 좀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셨다가 어, 눌림목 시점에 공략을 한번 해보자라는 취지에서 말씀을 좀 더불어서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가방 컴퍼니 어, 제로투세븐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제로투세븐도 이 관련된 기업으로서 상당히 주목받는 기업이죠. 그래서 요것도 차트 개념으로 좀 보면은, 자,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급등, 급등 양상을 보였어요. 그래서 현재 지금 상단에서 이렇게 변동성이 크게 나오는 이유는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와 있고 매물 출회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양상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어, 어느 정도 가격 눌림이 있었을 때 공략을 해서 수익을 남기는 전략은 아직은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출산장려정책, 엔젤산업과 관련된 기업들에 대해서 어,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 드리고요. 이 코리아스탁에서 추천드리는 급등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밑에 보이시는 공일공 사사구일 사삼사사로 숫자 칠 번을 문자로 넣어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